포스코인터내셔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최근에 포스코인터내셔널 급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강세를 보여주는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포스코 인터내셔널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포스코인터내셔널 최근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때 당시에는 어, 이차전지 관련해서 포스코 그룹주들이 이제 대거 강세를 보였던 영역이고, 자, 이때 당시는 이 대왕고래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차전지도 많이 망가졌고 대왕고래 프로젝트 관련된 종목도 많이 망가졌죠. 자, 그런데 최근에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봤을 때는 일단 이 포스코 그룹주들이 최근에 이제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에, 이 포스코 그룹주들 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많이 오른 종목들의 특징을 보면은 경기 민감 업종이 많아요. 그래서 화학주라던가 건설, 철강 뭐 이런 종목들이 최근에 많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 포스코 그룹이 이제 대표적으로 그런 경기 민감 업종이기 때문에 어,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같이 움직이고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이차전지 쪽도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예, 포스코 그룹이 이쪽에 또 발을 담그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것도 같이 작용을 하면서 어, 올라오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에 뭐 자원 개발과 같은 뭐 석유 시추와 같은 뭐 그런 이슈들이 조금 있는데, 예, 그러한 것도 어느 정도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상승세를 이제 보여주고는 있는데, 음, 사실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어, 다른 종목과 달리 그렇게까지 많이 빠진 종목은 아닙니다. 예, 그래서 다른 경기 민감 업종 같은 경우에 정말 많이 빠졌습니다. 뭐 작년에 주가가 여기 이 정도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어, 이 정도였지만은 다른 이런 경기 민감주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지금 뭐 요런 요, 뭐 요런 수준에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예, 비슷한 섹터 쪽에서 보게 되면은 그래도 상대적으로 뭐 덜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차전지 쪽도 올라오기는 하지만은 사실 이차전지 쪽도 거의 여기까지 빠졌다가 올라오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 종목은 그렇게까지 많이 안 빠졌죠. 예, 그래서, 어, 그런 것들과 비교를 하더라도, 어, 좀, 음, 제법, 어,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금 분위기가 좋은데 만약에 막 육만 원, 칠만 원까지 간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뭐 칠만 원이면 여긴데, 자, 이 자리면은 굉장히 많이 오른 자리예요. 왜냐면은, 어, 다른 예, 포스코 홀딩스 같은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죠. 그렇다면은, 어, 여기까지 올라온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제 그거를 봐서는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조금은 고평가를 받고 있다, 이렇게, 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실적은 양호하긴 하지만은 뭐 그렇다고 해서 내년이나 내후년에 뭐 되게 좋아지는 뭐 그런 흐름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분위기에 휩쓸려서 이제 올라오고 있다라는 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강하게 올라오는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는 있지만, 자, 올라올 때마다 아, 차익 실현을 하는 게, 예, 좋아 보인다. 아, 따라붙지 말자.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정이 나온 다음에 이제 그때 이제 분위기를 이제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관련된 이슈가 또 있는가, 뭐 어떤 실적 이슈가 있는가, 혹은 포스코 그룹에 대한 어떤 이슈가 있는가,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판단을 하고서, 어, 저점에서 이제 다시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뭐 현재로서는 음, 딱히 많이 빠져서 올라온 것밖에는 없는데, 이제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다른 쪽이 워낙 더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그쪽이 더 많이 올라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상대적으로, 어, 양호한 모습을 보여줬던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올라올 때마다 이제 차익 실현을 하시는 게 이제 좋을 것 같고, 향후에 이제 매수를 하더라도, 어, 다른 쪽에 먼저, 어, 포인트를 잡고서 접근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아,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 포스코인터내셔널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